잠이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이 아침을 또 맞이해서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또 오늘 하루도 은혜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해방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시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오늘 거라사 곳으로 갔죠. 그죠? 어제 말씀의 마지막에 이렇게 바다를 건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 지방 데가볼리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방인의 도시였고 주님을 또 <laughs> 성경의 말씀을 잘 모르던 그런 도시입니다. 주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죠. 만인의 구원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창세기 12장에 만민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모습을 우리가 약속을 분명히 기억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런 유대인 아닌 이방인을 향해서 외지로 사마리아인을 만났던 것처럼 똑같이 이 무덤 사이에 군대 귀신 들린 이 사람을 만나러 오셨다고 확신합니다. 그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데가볼리 지역에 귀신 들린 사람인데 밤낮 무덤에서 소리 지르고, 그죠? 쇠고랑 쇠사슬로 이렇게 묶어놔도 안 되는 거예요. 막 괴력을 발휘해서 끊어버리고 소리를 지르고. 왜 그렇습니까? 이 귀신이 들렸기 때문에 귀신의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을 발휘하면서 그렇게 사람들을 위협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귀신의 지배를 받는, 그죠? 감당치 못할. 그런데 사실은요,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사람은 특별히 그런 귀신이 들렸기 때문이지만 우리는 이 땅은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런 사로잡힌 자들을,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과 그리고 귀신들에 사로잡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죄에서 또 영적인 그 마귀의 그 권세 아래에서 우리를 해방하기 위해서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제목이 해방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해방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은 바로 이 묶인 자, 잡힌 자, 사로잡힌 자, 이렇게 마귀 권세 아래서 고통당하는 사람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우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게 되죠. 특별히 이 귀신은 군대 귀신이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죠. 로마의 군단은 수천 명입니다. 5,000명 이상, 그죠? 그렇게 많은 수가 이제 군대, 군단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 귀신도 이렇게 떼거지로 있는 군대 귀신인 거예요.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고, 그죠? 그래서 9절에 보면 군대라고 말하고 있죠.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니까 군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 엄청 많은 숫자의 귀신들이 같이 뭉쳐서 이 사람을 괴롭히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이미 그 상황을 아신 거예요. 그래서 8절에 보면 뭐라고 하고 있죠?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니까 이 귀신이 주님이 오니까 왜 나를 괴롭히냐고, 그죠? 이러는 거예요. 왜 나를 괴롭히냐고. 내가 좀 제발 그냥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주님한테. 주님이 나오라 했으니까. 주님은 이 귀신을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거지. 그래서 귀신 보고 나오라 하니까 귀신이 뭐라고 하냐면 돼지떼에라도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돼지떼에 들어갔는데 돼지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막 떼거지로 2,000마리가 넘는 돼지떼가 바다를 향해서 내달아서 어떻게 해요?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몰사근을, 참 엄청난 거죠, 그죠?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구원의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이 땅에서 제발 떠나달라고, 그죠? 환영해도 뭐 할 건데 떠나달라고, 해방의 주님을 오해하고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주님을 도로 나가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은 어떻게 해요? 주님이 제자가 되기를 바랬지만 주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도로 데가볼리 지역에 네가 이 기적, 이 복음, 이 해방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하고 오히려, 그죠? 그 사람을 파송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바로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옛날에 모세 시대 때에 참 그 노예로 종으로 고통받던 사람들이 모세를 통해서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그 애굽의 군대들이, 그죠? 쫓아와서 도로 사로잡아 가려고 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홍해 바다에 수장됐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람이, 이 귀신들이 이 바다에 다 수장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출애굽, 그죠? 옛날에 모세 시대 때 있었던 그 해방이 이 신약 시대에 똑같이 재현되는 거예요. 이렇게 노예처럼 유대인들이 고통당하는 것처럼 이 귀신에게 억눌려서 사탄 마귀에게 묶여서 고통당하는 이 사람이 바로 해방되는 겁니다. 주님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주님은 출애굽의 은혜를 죄에서 해방시키는, 귀신의 권세에서 해방시키는 해방의 주님임을 또 믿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유대인에게만 선포되는 것이 아니고 이방인에게도 선포되는 놀라운 만유의 주, 만왕의 왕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 해방된 사람에게 똑같은 해방의 소식을 전하는 전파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죠? 우리는 지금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 싸움을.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 약속과 주님의 그 능력과 주님의 이 말씀으로 영적 싸움을 싸우고 승리해야 됩니다.
그 승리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전도자로서 체험하고 경험하고 살아야 됩니다. 내 가족부터, 그죠? 내 이웃, 내 친구들에게 영적 싸움을, 그죠? 승리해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는 겁니까? 아니죠. 주님의 능력으로 이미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한 그 주님의 그 말씀을 힘입어서 우리가 그 영적인 싸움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싸움을 싸워주시는 우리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 싸움을 승리하게 하신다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성도들 이 싸움에서 승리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밤낮 귀신에 사로잡혀서 소리를 지르고 몸을 피를 내고 고통스러워하던 그 사람에게 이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구원하신 주님, 똑같은 그런 구원이 우리에게도 임했다고 확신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의 그 궤계를 물리치시고 영적인 영원한 죄에서부터 해방하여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 주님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해방된 자로서 주님을 증거하고 선포하는데 우리 삶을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우리